공교육, 사교육의 비법을 한 권에 담은 초등 공부 로드맵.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초등교사 해피 이선생입니다. 오늘은 초등교육 관련해서 괜찮은 책 한 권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책 제목은 초등 공부 전략이며 조선에듀 편집장인 방종임 님이 집필했습니다. 스몰빅 에듀에서 이천이십일 년 오월 나온 신간이며 책의 분량은 이백팔십팔 쪽, 가격은 만 육천오백 원입니다. 방종임 기자님은 유튜브 교육 대기자tv 채널을 운영 중이며 저도 삼월 하순 출연한 적이 있습니다. 이 책은 공부 습관 만들기부터 과목별 학습법까지 초등 학부모님들이 읽어보시면 도움이 될 만한 내용들이 많아서 소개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출발! 이 책의 차례를 보면 프롤로그와 총 오 장, 에필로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프롤로그의 제목은 아이의 공부 자립을 위해 엄마의 공부 전략이 필요하다입니다. 그중 일부 내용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초등 시기에는 부모가 제대로 된 방향으로 공부의 길잡이를 해줘야 합니다. 그렇게 자리를 잡고 난 다음 아이에게 선택권과 주도권을 넘겨줘야 합니다. 초등 시기는 달려야 할 때가 아니라 달리기 위해 필요한 기초 체력을 다지는 때입니다. 그래야 아이가 중고등학교 때 공부 자립을 위해 입시 레이스를 완주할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사실 초등 시기에는 제대로 된 공부 습관을 잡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나서 본격적인 공부는 중고등학교 때 하는 거죠. 아이들의 공부 습관을 위해 부모님들이 전략을 가지고 옆에서 적절한 조언과 도움을 주셔야 합니다. 이 책의 각 장 제목을 읽어보면 일 장 공부가 일상이 되는 습관화 전략, 이 장 공부가 쉬워지는 마인드셋 전략, 삼 장 효과와 효율을 높이는 사교육 전략, 사 장 성적이 오르는 과목별 공부 전략, 마지막 오 장 초등 공부 전략을 위한 큐 앤 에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각 장에서 하나씩의 이야기를 소개해 보겠습니다. 먼저 일 장에서는 아이의 학습 상태 파악이 학원보다 먼저다 일부 내용입니다. 초삼보다 중요한 학년은 없습니다 라는 책을 쓰고 유튜브 채널 해피 이선생을 운영하는 선생님을 만났습니다. 그게 바로 접니다. 선생님은 초등학교 교실의 모습을 씨씨티비 영상으로 찍어 부모님께 보여주고 싶다고까지 말했습니다. 아이가 학교에서 얼마나 공부를 안 하는지 직접 확인하면 부모들이 크게 놀랄 것이라고도 했습니다. 물론 모든 아이가 공부를 잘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적어도 초등학교 시기만이라도 부모가 아이에게 관심을 가지고 공부 습관을 잡아줘야 합니다. 이때 잡지 않으면 나중에 이를 바로잡기란 현실적으로 쉽지 않기 때문이죠. 책의 이 부분이 정말 그렇습니다. 특히 코로나로 인한 온라인 수업으로 아이들이 수업 태도와 집중력이 심각할 정도로 나빠졌습니다. 초등 시기에는 부모님이 아이를 학원에 보내고 지나친 선행에 집중하기보다는 꾸준하게 책 읽는 습관을 갖고 규칙적으로 공부할 수 있도록 관심을 갖고 응원해 주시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다음으로 이 장에서는 회복 탄력성이 성적을 결정한다 일부 내용입니다. 요즘 부모님 중에는 아이가 실패하지 않도록 아이를 밀착 케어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이에게 문제가 생길 것 같거나 실제 문제가 생기면 부모가 나서서 모두 해결해 줍니다. 그런데 저는 아이에게 어렸을 때부터 크고 작은 실패를 경험하게 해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부모가 해결해 주는 것이 아니라 아이 스스로 극복할 수 있도록 곁에서 응원해 주는 역할이 부모가 해야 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전적으로 동감합니다. 요즘에는 각 가정에 아이가 한두 명이다 보니 아이가 스스로 할 줄 아는 것이 별로 없습니다. 중학년인데도 아이 혼자 우유갑을 열지 못하고 스스로 신발끈도 매지 못합니다. 집에서 가만히 있으면 부모님이 알아서 옷 선택부터 입는 것, 정리까지 알아서 다 해주시니까요. 그런데 언제까지 아이들을 옆에 끼고 돌봐줄 수는 없잖아요. 우리 아이들이 스스로 할 수 있는 일은 직접 하고 가끔 실패하는 경험도 해봐야 합니다. 다음으로 삼 장에서는 성적에 도움되는 선행학습은 따로 있다 일부 내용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선행학습이 효과를 발휘하려면 두 가지가 충족되어야 합니다. 첫 번째는 현재의 교과 과정을 완벽히 이해하고 있어야 합니다. 즉, 현행이 제대로 돼 있어야 다음 학년의 내용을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아이에게 의지가 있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선행학습의 주체는 아이입니다. 선행학습은 어려운 내용을 미리 배우는 것이기 때문에 아이가 그것을 받아들일 준비가 반드시 돼 있어야 합니다. 이것도 맞습니다. 일부 아이들을 보면 부모님의 욕심으로 지나친 선행학습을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과연 그 아이가 지금 학년 내용의 심화까지 완벽하게 이해하고 있느냐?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냥 일방적으로 선행을 쭉쭉 하는 겁니다. 그러면 나중에 분명 커다란 구멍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공부를 한 건 아이 자신입니다. 아이가 선행학습을 받아들이고 스스로 열심히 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사 장은 과목별 공부 전략을 소개하고 있는데 각 소제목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초등 국어 공부 전략, 독해력과 어휘력에 집중하라. 초등 수학 공부 전략, 문제풀이보다 개념과 원리 이해에 집중하라. 초등 영어 공부 전략, 놀이로 접근하고 듣기에 집중하라. 초등 과학 공부 전략, 흥미를 갖게 하고 기초 다지기에 집중하라. 초등 사회 공부 전략, 학교 수업에 충실하고 교과서 읽기에 집중하라. 초등 독서 교육 전략, 독서 습관화, 초등 저학년에 집중하라. 초등 인강 학습 전략, 부모의 관리하에 필요한 과목에만 집중하라 입니다. 그중 초등 독서 교육 전략의 일부 내용입니다. 요즘 학교 선생님들을 만나면 공통으로 하는 말씀이 두 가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거의 모든 아이가 선행학습한다는 것이고, 두 번째는 책을 안 읽는 아이들이 점점 더 늘고 있다는 점입니다. 초등 저학년 때 책 읽는 습관이 정착된 아이들은 쉬는 시간 틈틈이 책을 잡고 학교 도서관에서도 자유롭게 책을 읽는 반면 이때를 놓친 아이들은 절대 스스로 책을 읽지 않습니다.
하, 이것도 백 퍼센트 사실입니다. 요즘 아이들은 대부분 책을 읽지 않고 책 읽는 것도 싫어합니다. 예전에 저와 저희 형은 밥 먹을 때도 책을 보다가 부모님께 혼났던 기억이 있습니다. 왜냐? 그때는 책 읽는 것이 제일 재밌었습니다. 그런데 요즘 아이들은 책 읽는 것보다 재미있는 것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당장 스마트폰 게임이 있고 유튜브 영상 보는 것도 좋으며 만화책도 많고 티비 프로그램도 훨씬 다양해졌습니다. 그러니까 굳이 귀찮게 책을 읽으려고 하지 않는 것입니다. 마지막 오 장은 초등 공부 전략을 위한 큐 앤 에이로 모두 열다섯 가지의 질문과 그에 대한 답변이 실려 있습니다. 그중 초등 원격 수업 어떻게 대비해야 할까 일부 내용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초등은 아이 스스로 원격 수업을 들을 수 있도록 습관을 잡는 것이 목표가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당일에는 학교 수업처럼 원격 수업을 대하게 합니다. 학교 갈 때와 마찬가지로 아침 일찍 일어나 밥을 먹고 단정한 옷을 입고 가방을 메고 교실에 입장하듯 방에 들어가 수업을 듣게 하는 거죠. 맞습니다. 아이가 온라인 수업을 받는 날이라고 해도 부모님이 아이에게 평소에 학교 가는 것처럼 씻고 옷도 갖춰 입고 제대로 참여할 수 있도록 해주셔야 합니다. 또한 저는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 온라인 수업을 아이 방이 아니라 거실에서 보는 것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십오 초 요약! 오늘은 방종임 조선에듀 편집장님이 쓴 초등 공부 전략이라는 책을 소개해봤습니다. 확실히 십오 년간 교육 전문 기자로 교육 현장에 있던 저자의 풍부한 노하우가 책 여기저기에 잘 묻어난다고 생각합니다. 공부도 전략이 필요합니다. 특히 초등 시기에는 부모님들의 도움이 절실합니다. 그래서 부모님들이 공부 습관, 과목별 학습법 등 초등 공부 전략을 수립하는데 이 책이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도 독서를 꾸준하게 해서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만한 괜찮은 교육 관련 책이 있으면 지속적으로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초등교사 해피이선생이었습니다. 안녕.